네, 블록체인을 기반으로 한 어, 음악 공동 창작 플랫폼 아, 케이튠 우리 정한길 대표님과 이야기를 계속 나누고 있습니다. 자, 대표님 굉장히 재미있는 어, 이, 이 서비스 어, 또 이 플랫폼 모델을 어, 일부에서 소개를 해주셨는데 <laughs> 네.
네네네.
어떻게 이런 그 음악 또 이 공동 창작 그리고 블록체인 이런 그 컨셉을 가지고 창업을 하게 되셨는지 굉장히 궁금해요.
음. 네네. 뭐 사실은 뭐, 어, 굉장히 많은 사업의 소위 말하는 아이템들이 저는 우연의 결과가 쌓여서 만들어진 경우가 뭐 없지 않아 있다고 생각합니다.
네. 네. 우연의 결과요.
네네. 그러니까 저는 아, 대학 생활 때 동아리, 밴드 동아리 활동을 하면서 음악에는 원래 관심을 많이 가지고 있었습니다.
네. 밴드 동아리 활동.
네네.
뭐 전문적인 음악 교육을 받으신 건 아니고요.
그런 전혀 그런 바 없습니다.
아, 그래요.
네네. 그래서 어, 그런 활동하면서 자연스럽게 음악에 관심을 가지고 있었고, 제가 연쇄 창업가로서 늘 블루오션을 찾아다니던 그런 사람으로서,
네. 네. 연쇄 창업가라는 거는 한번 창업을 이전에 했었는데, 했었는데 잘 안 되셨나요?
네, 이전에도 창업을 한번 했었습니다. 네네네. 자, 그, 잘 됐다고 말씀 못 드릴 것 같아요.
아, 네.
네네네. 그래서 늘 새로운 기회를 포착하고자 뭐 동분서주하던 와중에, 음, K-팝을 듣는 시장, 그러니까 리스너 시장은 이미 굉장히 컸는데 K-팝을 만드는 시장은 아직 그의 반의 반도 못 컸다라는 생각을 하게 된 거죠.
네. 네. 예. 음. 음. 음.
그리고 실제로 마켓 리서치를 했을 때도 K-팝을 만드는 시장은 아직은 한국에 국한되어 있고 외국 작가들이 진입하기엔 장벽이 너무 높고 그렇기 때문에 앞으로 성장해 나갈 가능성이 훨씬 크다라고 생각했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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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래서 공동 작업 플랫폼이라는 것에 착안을 처음에 하게 됐죠. 그리고 실제로 이제 제 주변에 있었던 작곡, 작사, 편곡가들이 어, 공통적으로 말하는 것들이 우스갯소리로 늘 만나면 야, 어디 새로운 사운드 없냐 이렇게 물어보거든요.
네. 음. 그런가요?
그건 뭐 항상 이너서클에서 아, 속칭 아, 만드는 사람들끼리 계속 작업을 해왔으니까요.
어. 네. 네.
그래서 네네.
그럴, 그럴 것 같습니다. 이렇게 항상 새로운 것을 <laughs> 갈구하고 또 뭔가 좀 이렇게 사람들이 깜짝 놀랄 것을 예, 보여주고 싶고 그러겠죠.
맞습니다. 맞습니다. 그래서 그런 니즈와 그리고 성장 가능성 그리고 거기에 블록체인을 더한 이유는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저작권 보호, 네, 이렇게 세 박자가 공교롭게 맞아 떨어지고 제가 이쪽으로 창업을 결심하게 됐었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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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처음에 이렇게 이런 플랫폼을 구상했을 때 뭐 주변의 아티스트들이라든가 이렇게 좀 이렇게 반응을 이렇게 떠보고 그랬을 거 아닙니까?
어, 그럼요. 네, 저는 마켓, 마켓 리서치도 하고 저희가 직접 발로 뛰어서 설문조사도 하고요.
네. 네.
네, 근데 결과적, 결과적으로 반응은 대체적으로 굉장히 긍정적이었습니다.
설문조사하고, 어, 어, 네.
다만 이제 작곡가들이나 원저자들, 원저자들이 가지고 있었던 근원적인 불안감은 어, 내 거 표절되면 안 되는데 라는 것이었죠.
네. 네.
표절되면 안 되는데, 아, 오히려 이런, 이런 게 온라인상에서 표절이 쉽게 되겠구나, 뭐 이런 좀 의구심을 가졌나 보죠?
네네. 왜, 맞습니다. 왜냐면 뭐 창작 세계는 워낙 밀폐되고 폐쇄적인 공간에서 서로 계약이 성사되고 그렇기 때문에 뭐 저희가 영화 상영일 전에 영화를 미리 보면 안 되는 것처럼 그런 식의 우려가 있었던 거죠.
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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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근데 그거를 어떻게 풀어보고자 고민을 하던 차에 블록체인 기술을 도입하면 함으로써 어느 정도 해소가 되었기 때문에 창업을 결심하게 됐죠.
음, 음, 음. 뭐 그렇게 뭐 긍정적인 반응도 있었겠지만 뭔가 좀 부정적인 또 예상치 못한 난관 이런 것도 있었을 것 같은데.
아, 무수히 많았습니다. 창업 초기에, 그러니까 창업을 결심하고 창업에 실제로 옮기기까지.
네.
그때까지는 이제 그러한 지적들이 많았습니다. 이거 시장이 너무 작은 거 아니니?
시장이 너무 작은 거 아니냐.
음, 한국 프로듀서 몇 명이나 되는데 뭐 이런 지극히 지당하신 말씀이었죠.
아, 네.
그래서 저희도 처음부터 큰 마켓, 예컨대 뭐 엔드 유저들이 아주 넓은 마켓, 음악을 듣는 시장이라든가 뭐 교통수단이라든가 뭐 이런 것들과 비교하면 뭐 천분의 일 수준이니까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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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러나 저는, 저는 이제 그런 근원적인 자신감은 있었습니다. 아무리 작은 시장이라도 그 시장의 일 인자나 이 인자가 되면 어, 굉장히 유의미한 효과를 사회에 낼 수 있겠다.
음, 음, 음,
그래서 뭐 밀어붙인 그런 것도 있었습니다.
네. 그래서 이렇게 창업하고 지금 뭐 아직 초기 단계이긴 하- 하지만요.
네네네.
어, 어떻습니까? 뭐 생각했던 그림이 대체로 그려져 갑니까? 아니면은 어떻습니까?
어, 네, 뭐 그건 제가 사업을 하다 보면 부침이 있으니까 그때그때 또 자신감도 차이가 나고 그렇게 했는데 저는 전반적으로 아주 만족하고 있습니다.
네, 네, 네,
그리고 성장 가능성을 제가 제대로 봤다라는 확신은 있고요.
네,
근데 그것들은 어디서 제가 직접 느끼냐면 유저들의 피드백, 그리고 저희가 따로 마케팅이나 홍보에 특별히 예산을 투하하지 않아도 어, 이게 리니어하게 이렇게 입소문으로 늘고 있는 유저 수가 보이니까요.
네, 음, 음,
저는 아, 이 마켓 자체는 있구나.
음, 음,
이 마켓이 우리가 선점하려면, 그리고 이 유저들을 우리가 우리 플랫폼 안에 머물게 하려면 어떤 부분들을 더 업데이트해야 될까라는 쪽으로 오히려 더 신경을 쓰고 있습니다.
음, 음, 네. 블록체인은 어떻게 접하게 되셨나요, 처음에?
아, 블록체인은 저는 이천십팔 년부터 블록체인 공부를 시작했는데요.
네,
게, 네, 계기는 아주 단순했습니다.
이천십팔 년? 네.
제가 맞습니다.
좀, 좀 뭐 늦었네. 그렇게 빠른 건 아니네요. 네.
그리고 제가 뭐 관련 전공을 한 사람도 아니고 제가 컴퓨터 전문가도 아니기 때문에 저도 고생을 무척 많이 했습니다.
네. 네. 네, 네.
근데 처음에는 이제 어떤 토큰을 발행한 재단의 제가 마케팅 책임자로, 어, 가게 됐었어요.
음, 네.
그게 이천십팔 년 일월입니다.
아, 그, 그 블록체인 이 토큰 발행한 업체에, 어, 거기에 고용이 됐었었군요.
네네. 왜냐면 그 업체의 네네, 대표이사가 제 학교 후배이기도 하고 제가 그전에도 마케팅 관련 창업 혹은 뭐 마케팅 관련 업계에서 일을 했기 때문에 마케팅을 좀 와서 해주지 않겠니?
네. 아, 네, 네. 네.
라고 해서 제가 가서 그때부터 공부를 삼 개월 동안 하고, 그리고 삼월부터 이제 마케팅 총괄을 맡게 됐죠.
음, 음, 음.
그래서 그러면서 블록체인 공부를 시작하게 됐고, 네네, 블록체인에 대한 매력을 그때 처음 느꼈죠.
네. 아, 블록체인을 알게 됐군요. 네. 네.
탈중앙화, 뭐 경제의 민주화, 뭐 이런 식으로 표현하지 않습니까?
음, 음, 네.
그래서 그때부터 계속 쭉 공부하고 있습니다.
네. 그게 공동 창작 플랫폼을 생각한 게 먼저인가요? 블록체인 어떤 창업을 생각한 게 먼저인가요?
아, 블록체인은 먼저 제가 접했지만, 어, 이 케이튠이라는 방식의 플랫폼은 그 이후에 아이디어를 떠올린 것이기 때문에 사실은 블록체인 하나만 가지고 제가, 네,
네. 네. 음, 선후 관계는 그렇게 되고, 선후 관계는 그렇게 되지만은,
제가 블록체인 하나만 가지고 창업할 생각은 못했습니다.
네.
네네네.
그게 잘 접목이 된 거군요.
네, 뭐 운이 좋았다고 저는 생각하고 있습니다.
자, 이 케이튠 플랫폼에 이 블록체인을 도입한 것은, 뭐 블록체인 관계 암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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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암호화폐를 도입한 것은, 물론 아까 말씀하셨던 이제 저작권 관계 이 솔루션으로서의 의미, 그 기능도 무시할 수 물론 없겠지만은, 이 기업을 이제 일으키고 창업하고 이끌어가는 입장에서는 이제 자본 조달이라는 측면을 또 무시 못할 것 같거든요.
네네. 맞습니다. 네네. 그래서 저희에게 블록체인이랑 저희의 블록체인에 수반된 가상자산이 결과적으로 사업 초기에 굉장히 아, 자본 투하에 많은 도움이 됐습니다. 저희가 스위스에서 아이씨오 진행하면서 그때 조달한 자금, 그러니까 토큰을 공개적으로 세일한 그 자금으로 사업 초반의 유지보수라든가 알앤디라든가 마케팅이라든가 뭐 인권 노무비 등등을 충당할 수 있게 됐죠, 결과적으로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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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 네, 네.
네네네.
그게 어, 어떻습니까? 뭐 일반적인 사실 스타트업이라면은 뭐 이제 투자를 받아서 아주 엔젤 투자부터 뭐 시리즈 A, B 이렇게 나가는데, 이제 아이씨오를 통해서 자금을 조달하는 것과 그런 다른 이제 스타트업들의 길과 어떤 차이가 있다고 생각을 하십니까?
아, 일장일단이 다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네,
아이씨오 혹은 토큰을 발행해서 그 토큰을 선판매하고 나중에 그 토큰 구매자들에게 후 보상을 해주는 저희의 경우에는 상대적으로 자금 조달이 빠르다는 장점이 있고요.
네, 네. 빠르죠. 굉장히 빠른 거죠.
네네.
네,
그리고 두 번째는 지분이 분산되기 때문에 어, 그 지분 희석에 대한 우려, 초반에 투자, 아주 극초기 시드나 시리즈 A를 보통 투자를 받을 때는 창업주나 창업주 그룹이 사실 굉장히 많은 부분을 희생해야 됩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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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자, 자본, 어, 지분이 희석되고, 네, 그리고 여러 가지 단서 조항들이 붙는데 때로는 그 단서 조항들이 오히려 이 기업의 성장 가능성을 해치는 경우도 있거든요.
희석이 되죠. 네, 네, 네,
그래서 그런 부분으로부터 자유롭다라는 이 두 가지의 장점을 가지고 있죠.
네, 네.
네.
케이튠으로서는 어, 이 아이씨오라는 방식을 통해서 어, 굉장히 도움을 많이 받은 거네요.
도움 많이 받았습니다.
도움을 많이 받았고,
물론 뭐 아이씨오를 거기서 개최하기까지 많은 시련과 <laughs> 역경이 있었습니다만, 네, 그런 것들이 결과적으로 잘 됐기 때문에 제가 지금 만 이 년 넘게 사업을 그래도 운영하고 있다, 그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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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이, 그, 그 이후에 이제 국내 거래소에도 어, 토큰을 상장을 하셨다고 하셨는데, 예.
네네네.
그, 그 과정들은 좀 어떤 생각에서 그 다음에 전개를 하고 계시는 겁니까?
음. 어, 기존 유가증권 시장과 동일하게 저희 회사의 미래나 비전을 믿고 투자하신 분들이 아까 말씀드렸던 아이씨오 때 토큰을 구매하신 분들인데, 그 구매하신 분들에게 어느 정도 그 자본적인 이득을 취하게 해드리는 게 일단 도리라고 생각을 했고요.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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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
그리고 저희가 유-, 그 가상자산 거래소에 상장을 시킴으로써 대내외적인 마케팅 효과, 그것도 기대를 했고요.
네, 음, 네,
그리고 마지막으로는 저희 토큰이 조금 더 확장성을 띠고 앞으로는 케이튠을 벗어나서 다른 데에도 아, 쓰임새를 확대하려면, 음, 거래소에 상장을 하는 것이 맞는 시점이다 라고 생각을 해서 국내 사 위 거래소에 상장을 하게 됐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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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사실 참 이런 얘기가 이 직접 서비스 운영하는 이 또 가상화폐를 그, 그 플랫폼 내에 이제 대입을 시켜서 직접 거기에서 기능을 하도록 그 플랫폼 만든 사업자의 입장을 들어보는 게 어, 굉장히 드문 경우인 것 같고 굉장히 흥미롭습니다.
아, 예.
<laughs> 케이튠 입장에서는 이 아이씨오 방식의 자금 조달 이런 게 어, 좀 더 확대되고 좀, 좀 일반화되고 이, 이런 게 바람직하다고 생각을 하시겠네요.
네. 아, 네. 거시적으로 보면 그렇습니다. 물론 뭐 아이씨오라는 것들이 때로는 부작용도 있고 그 회사 자체가 오래 살아남지 못하는 경우도 있고 뭐 그런 리스크는 내재된 리스크라고 할 수밖에 없겠죠.
네, 네. 뭐 그런 게 있을 수 있겠죠. 네, 네, 네,
다만 그것에 대한 법률적, 제도적인 뒷받침이 있다면, 아, 그렇다면 저는 투자자나 회사나 모두 윈윈하기에는 기존의 전통적인 지분 투자 방식도 좋지만, 어, 이러한 새로운 패러다임을 갖고 있는 투자 방식도 미래에는 훨씬 더 각광받게 될 것이다 라고 생각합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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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렇겠군요. 그 아주 이 신뢰를 보니까 아, 그게 어떤 장점이 있는지가 굉장히 체감할 수 있는 것 같습니다. 예, 뭐 이 피부에 와닿는 것 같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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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 지금 뭐 아까 그런 여러 가지 비전들 말씀해 주셨는데 이렇게 아이씨오도 하시고 또 국내 거래소까지도 가시고 어, 이런 것들을 보면은 뭐 지금 이, 이 케이튠 플랫폼 이거 여기에 그치지는 않을 것 같은데 앞으로 어떤 계획들을 갖고 계세요?
아, 네, 뭐 계획하고 있는 것들이 많이 있습니다.
네,
저희가 아, 크게 두 가지 종류의 어, 예, 미래 사업을 보고 있는데요. 이제 첫 번째는 아, 사회적 기업에 관련된 사업입니다.
네, 네,
음악을 하는, 대중음악을 하는, 혹은 순수예술을 하는 음, 아, 친구들도 마찬가지죠.
네, 음, 음,
굉장히 어렵거든요. 지금 뭐 제 후배 세대나 제 세대나 다 이 대중음악이라는 것 자체가, 일단 대중음악만 한정짓고 말씀드리자면 기약이 없는, 내가 잘 될 수 있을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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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음. 음.
내가 히트송 작곡가가 될 수 있을까라는 의심과 끊임없이 싸우는 그런 직업이거든요.
음.
그래서 이런 힘든 사람들을 위해서 우리가 해줄 수 있는 게 뭐가 있을까라고 생각을 해서 그 중에 일환으로 가을에 오픈하게 될 K 클래스, 그러니까 K를 쓴 클래스라는 온라인 무료 동영상 강의를 지금 촬영 중입니다.
네. 음. 음. 음.
그건 이제 현업에 있는 프로 작곡가들이 음악을 만드는 방법이라든가 아니면 좋은 사운드를 내는 기술이라든가 뭐 이런 것들을 어, 동영상 한 열 편에 걸쳐서 한 코스를 만들고요.
네. 음. 음. 음, 한 교육 플랫폼으로서 기능을 할 수가 있겠군요.
음. 맞습니다. 맞습니다. 네.
그러면.
이제 그게 지금 당장 저희가 가을부터 런칭하려고 생각하고 있고, 또 하나는 이제 저희가 퍼블리싱, 그러니까 곡을 대신 판매해주는 그런 사업 분야를 조금 더 확대하려고 하고 있습니다.
네. 음. 네. 음.
왜냐하면 외국 작가들이 이미 완성된 곡을 한국에 있는 기획사들에게 판매하려고 동분서주하고 있는데 사실은 그 폐쇄적인 시장 안에서 이 사람들이 판로를 개척하기 쉽지 않거든요.
음, 음. 음. 네.
그래서 저희가 아마 그쪽 그런 분야의 인력을 좀 더 충원해서 퍼블리싱 엔진, 저희는 그걸 퍼블리싱 엔진이라고 표현하는데 그걸 좀 고도화하고 확대해야 되겠다라는 그렇게 두 가지 어, 추가 사업 기획을 올해 안에 마칠 생각입니다.
네. 네. 음. 지금까지 이제 그 운영을 해오면서 이 플랫폼 운영을 해오면서 어, 아 정말 이건 정말 예, 긍정적인 요소들이다. 아, 이거, 이거야말로 이제 이 우리 케이팝과 또 전체적인 우리 음악 그 창작 시장의 그런 미래를 그 밝혀주는 긍정적인 요소들이다라고 그 평가하는 부분과 또 그것들을 앞으로 그 다음 단계에서는 어떻게 발전시켜 나가고 싶으신지.
제가 케이튠을 이 년 남짓 운영하면서 가장 스스로 고무적인 성과라고 내세울 만한 것들은 아, 신진 작가들의 발굴입니다.
네. 네. 신진 작가들의 발굴.
네네. 그러니까 기존에 자기가 음악을 취미로 하든 업으로 하든 했던 무수히 많은 사람들이 결국 빛을 못 보고 명멸하는 그런 어, 사람들이 많다라는 거죠.
네.
그거를 지금에 와서야 제가 생각해보면 이 사람들이 사장되는 것 자체가 결국 리스너들, 청취자들에게는 안 좋은 현상이었을 것인데 이 사람들이 왜 사장되게 됐을까를 생각해보면 결과적으로 액세스 자체가 너무 막혀 있었던 거예요.
음. 네. 네. 그렇겠죠.
내 기량을 뽐내고 싶은데 뽐낼 수 있는 공간 자체가 없었다는 거죠.
음. 네.
근데 저희가 이제 저희 소속 작가님들이랑 한 달에 한 번씩 회의를 합니다. 그래서 새로 들어온 트랙들, 새로 열린 캠프들 이런 것들을 평가를 해보면 아마추어인데 아주 fresh한 사운드를 가지고 있거나 아 정말 어떻게 이런 사람을 이제 발견했지?
네. 음. 네.
라는 사람들, 회원들의 수가 점점 늘어나고 있어요.
그런 게 있겠군요. 네.
물론 아직 미진하지만.
네. 네.
그래서 그런 면이 저는 사업하면서 가장 기쁘고 또 보람도 느끼고 어, 행복한 순간입니다.
네. 네.
그래서 저희가 앞으로는 마케팅이나 피알이나 이런 것들이 조금 더 많은 자본과 인력을 투하해서 더 어딘가에 더 먼 곳 혹은 어디 더 소외된 하지만 굉장히 탤런트가 있는 작가들을 찾아내서 저희의 시작은 케이튠, K-팝으로 시작을 했지만 결과적으로 저희는, 저희는 전 세계적인 대중음악 작곡 작사 플랫폼을 만드는 게 목표이기 때문에 어, 그런 인재 발굴, 신진 작가 발굴에 조금 더 힘을 쓸 생각입니다.
네. 네. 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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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숨겨진 진주들이 케이튠을 만난다면 그야말로 빛을 발하는.
네, 네, 네.
그렇게 그렇게 되는 날이 오겠군요.
네, 뭐 열심히 하다 보면 그런 날이 오지 않을까 싶습니다. 네.
네. 대표님 꼭 그런 플랫폼, 네, 그런 서비스 만들어 주시고요.
네. 감사합니다.
네, 오늘 나와주셔서 감사드립니다.
감사합니다.
네.